뚱형 지금 에이전트보다 핫한 메타가 있다던데 형 뭐 알고 있는 거 없어?
그럼 알지.
근데 왜 안 알려줘?
그래서 지금 영상 만들고 있잖아. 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채널 스탁뚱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결제화폐로 쓰일 것이라 생각했다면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으로 변화하고 있고 이더리움, 솔라나와 같은 layer one 블록체인은 smart contract 기능을 통해 다양한 금융상품 및 에이아이, gaming, 에이전트 등 다양한 기능이 구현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이 빠졌는데요. 그것이 바로 오늘의 주제인 TEE입니다. T는 Trust Execution Environment의 약자로 신뢰할 수 있는 실행 환경을 의미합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 등 device에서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처리하는 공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민감한 데이터와 코드를 외부의 접근으로부터 보호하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들의 스마트폰에서 지문을 등록하거나 비밀번호를 입력할 때 중요한 정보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때 TEE는 이 정보를 안전하게 처리하고 저장하기 위해 보안이 강화된 별도의 공간을 제공한다는 것이죠. 그럼 이 자료는 어디에 보관되느냐? 스마트폰의 프로세서 안에 별도의 하드웨어에 보관되는데요. 별도의 보안 칩셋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삼성페이, 애플페이를 쓰면 카드 정보를 접근해야 하잖아요. 그 카드 정보는 TEE에서 처리되는데요. 앱이나 운영체제는 지문 데이터를 직접 볼 수 없고 오직 TEE를 통해 인증 결과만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결국에 해커가 폰을 해킹한다고 하더라도 T 안에 있는 정보는 해킹할 수 없는 것이죠. 아, 물론 폰을 도난당하면 어쩔 수 없고요. 저도 이번에 공부하면서 느낀 것은 우리 맨날 지갑 해킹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이 기술이 업그레이드 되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발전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수혜 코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이낸스에 상장된 다섯 가지 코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Phala Network입니다. Phala Network는 프라이버시 중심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인데요. TEE를 활용하여 민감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데이터를 안전하게 처리하는 분산형 네트워크를 제공합니다. 메이저 브이씨가 없는데도 이 친구가 핫한 이유는 에이아이 일육지가 shout out하고 각종 프로젝트에서 Phalla를 쓰겠다고 해서인데요. 개발자 문서랑 실제 에스디케이를 보니까 쓰기 간편하게 잘 만들어졌다고 하고 있고 spur fun으로 프로덕트가 실제로 돌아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서 다들 신뢰를 한다는데 실적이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Automata 네트워크입니다. 데이터 보안과 검열 저항에 중점을 둔 프로토콜인데요. 사용자 익명성을 보장하여 사용자의 신원이나 데이터를 외부에서 추적할 수 없게 합니다. 예를 들어 거래가 이루어지더라도 누가 참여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시장에서는 Phalla를 제일 주목하고 있지만 Phalla의 TEE에서 나온 결과값을 on-chain에 쓰려면 Automata 측에서 개발한 검증자 smart contract를 써야 한다고 합니다. 결국 Automata는 검증의 강점이 있고 바이낸스가 이천이십이 년 전략적 투자를 한 것은 보안에 대한 기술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Secret Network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비공개 smart contract를 제공한다는 것인데요. 일반 블록체인의 smart contract는 모든 데이터가 공개되지만 secret contract는 데이터를 암호화된 상태로 처리합니다. 예를 들자면 DeFi에서 거래 내역을 암호화하여 누구도 거래 상대방이 금액을 알 수 없게 만드는 것이죠. 사실 이 친구가 선구자인데 한번 노드가 털렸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 분야에서 오래되었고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서도 공개 블록체인의 장점을 활용해서 엔에프티나 비공개 투표에도 잘 활용될 것 같아서 관심 가질만 합니다. 브이씨도 해시키, 드래곤플라이, 해시드, 스파르탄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Mariln입니다. Mariln은 고성능 네트워크 인프라를 제공하여 블록체인에서 빠른 데이터 전송을 가능하게 하는 프로젝트로 Phala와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Mariln은 블록체인의 성능을 높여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cross-chain 데이터 전송, 즉 상호 운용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DeFi와 디앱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바넨 선물에 없기 때문에 상장 이슈도 기대해볼만 하죠. 그리고 Phala와의 비교표를 참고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Oasis 네트워크입니다. Oasis는 데이터 프라이버시와 보안 중심으로 설계된 블록체인 플랫폼이고 에이아이와 데이터 공유에 특화되어 있으며 데이터 소유자가 데이터를 통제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데이터를 보호하면서도 분석 및 처리가 가능하고 민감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에이아이 모델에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의료, 금융과 같은 민감한 데이터를 처리하는 분야에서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기술은 잘 모르겠지만 메타적으로 보면 Oasis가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와 비슷한 생각인지 안데르센, 폴리체인, 판테라, 바넨랩스 등이 투자했습니다. backer가 참 빵빵하죠. 사실 저 역시 아이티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자료를 찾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다섯 종목 모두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있다는 사실이고 그 중에 몇몇 개는 선물 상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시가총액이 조단위가 아니기 때문에 초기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실적이야 이제 시작하는 것이니까요. 꾸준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는 엔지니어가 아니니까 기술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다양한 파트너십 그리고 활발한 활동 등을 체크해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간략한 비교표는 첨부를 참고하시고 이 자료는 텔레그램에도 동일하게 올려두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직 초기입니다. 그리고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애니그마, 코르텍스, 앵커, 타이코 등도 메타에 포함되니까 잘 살펴보시고요. 영상은 매수 매도가 아닌 정보 전달 목적으로 만들었으니 투자는 신중하게 고민하셔서 스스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